팔월 이십일 목요일 새벽 예배 본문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로 십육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로 십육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 장 전반부의 그 십 절까지의 말씀에서 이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 물질에 대한 경계, 물욕에 대한 경계의 말씀을 아, 이게 그 육 절, 칠 절, 팔 절, 구 절, 십 절에서 이제 좀 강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자족하는 마음에 대해서 목회자로서 물욕을 경계하고 물질에 대한 욕심을 경계하고 아, 감사하고 자족하는 마음을 어, 가져라 라고 이제 교훈을 했습니다. 자, 오늘 단락인 십일 절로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에서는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재림시까지, 재림하실 때까지의 그 신앙에 아, 지켜야 될 것들, 예수님께서 명령하셨던 것들을 그 신앙생활 하면서 지켜야 할 것들을 좀 강조를 합니다. 그리고 피해야 될 것들, 목회자로서 피해야 될 것과 또 목회자로서 추구해야 될 것들, 쫓아야 될 것들, 이거를 구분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앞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디모데전서는 총 육 장 중에 전반부인 일 장부터 삼 장, 그리고 후반부인 사 장부터 육 장, 전반부인 일 장부터 삼 장까지에서는 목회 전반에 대한 교훈, 사 장부터 육 장 후반부에서는 목회자로서의 어떤 자세, 목회자로서의 가져야 될 자세와 태도, 뭐 이런 것에 대한 교훈의 말씀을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단락인 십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에서 아, 목회자로서 피해야 될 것들, 그리고 목회자로서 추구해야 될 것들, 쫓아야 될 것들, 따라야 될 것들 얘기를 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하실 때까지 그 지켜야 될 명령들에 대한 그런 말씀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거의 끝맺는 수준이 수순인데요. 내일이면 이제 금요일이면은 그 마지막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단락을 함으로 이제 디모데 전서가 끝이 나게 됩니다. 그래서 토요일부터는 이제 디모데 후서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일 절 먼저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디모데를 호칭하고 있습니다. 정말 멋진 말이 아닐까 싶습니다. 디모데를 향하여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크리스찬으로서 최고의 호칭이 아닐까 싶습니다. 과연 누군가가 저에게 저분은 하나님의 사람이다 라는 말을 제가 들을 수 있을까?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이제 하나님 앞에 가기에 앞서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저 사람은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었다 라는 칭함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생활을 이 땅에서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축복합니다. 자, 바울은 지금 디모데를 향하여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뭐 목회자로서라고 협의적으로 볼 게 아니라 예수 믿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피해야 될 것들을 말하는데 이것들을 피하고 그랬어요. 그럼 이것들은 뭘 말하는 거냐? 앞에서 얘기한, 얘기한 십 절, 그 일 절부터 십 절까지 중에서 얘기했던 거짓 교사들의 그 태도, 뭐 그 교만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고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을 하고 마음이 부패하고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그런 것들, 이런 모든 것들은 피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따라야 될 것들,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목회자로서 추구해야 되고 쫓아야 되고 따라야 할 것은 뭐냐? 여섯 가지를 이야기하는데요. 첫 번째는 의입니다. 의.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여섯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의. 이건 뭐 우리를 하나님께서 의롭다, 의인 할 때 그 의. 부정하지 않고, 거짓하지 않고 진실되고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그 의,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자라고 불릴 수 있도록 그 의를 추구하고 공의, 정의, 이거 다 포함되는 거겠죠. 그 다음에 경건, 거룩함, 깨끗함, 정결함, 믿음, 하나님에 대한 분명하고 확실한 믿음, 그리고 사랑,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사랑하는 그러한 사랑, 그리고 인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믿음의 시련과 어려움이 왔을 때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인내하는 것, 그리고 온유함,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고 길이 참으시고 온유함으로 대해 주셨듯이 그러한 온유를 따르고 쫓아서 배우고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여섯 가지를 따르고 쫓고 배우라 라고 말씀합니다. 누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음.
이 여섯 가지를 쫓아야 된다는 거예요. 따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십이 절을 봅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라고 말씀합니다. 음. 결국은 거짓 교사들이 그, 그래, 거짓 교사들의 그러한 모습들, 교만한 모습, 투기하고 분쟁하고 비방하고 악한 생각하고 마음이 부패하고 경건을 물질, 또 돈 버는 수단으로 생각하는 그러한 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는 생활을 하는 것이 선한 싸움이라는 거예요. 네. 싸워야 돼. 우리 속에서 막 싸워. 바울 사도가 얘기한 대로 생명의 법과 사망의 법이 내 안에서 막 싸워. 이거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했는데, 근데 또 내 육체, 인간적인 생각은 하고 싶은데, 근데 하나님 말씀에는 하지 말라고 했는데 막 싸우는 거 있죠. 어떻게 보면 이게 믿음을 지키기 위한 선한 싸움입니다. 그 선한 싸움을 싸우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영생을 취하라고 얘기합니다. 자, 싸움에서 이기는 사람이 취합니까? 지는 사람이 취합니까? 취하는 거는 이기는 사람이 취합니다. 결국 선한 싸움을 잘 싸워서 승리하면 영생을 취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반대로 싸움에서 지면 영생을 취할 수가 없습니다. 이를 위하여, 즉 선한 싸움을 싸우고 영생을 취하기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그랬습니다. 이거는 아, 문법적으로 수동태인데 신적 수동태라 그래서 하나님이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부르심을 받았다는 거예요. 누가? 디모데가. 누가? 하나님의 사람인 저와 여러분이. 음? 결국 저와 여러분은 선한 싸움을 싸우고 영생을 취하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불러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했다. 여기서 말하는 선한 증언은 믿음의 고백입니다. 결국 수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증언을 한 것. 누구처럼? 예수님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빌라도 앞에서 그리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자신을 유대인의 왕이라고, 자신이 메시아라고 그렇게 증언을 했죠. 그것 때문에 죽으셨잖아요. 어떻게 보면 신성모독으로 몰리셔서. 음.
근데 그것처럼 디모데도 많은 증인들 앞에서 선한 증언, 즉 믿음의 고백, 이 당시에 나는 크리스찬이요, 나는 예수를 믿는 사람이요 라고 고백하는 거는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잖아요. 그거는 곧 목숨을 내놓고 하는 거였단 말이에요. 일제시대 때, 또 공산치하 때 자신의 믿음을 고백하는 것은 목숨을 내놓고 하는 거였잖아요. 이 당시가 그랬어요. 음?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런 공적인 고백을 하는 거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디모데는 그랬다는 거예요. 뭘 하기 위해서? 크리스찬으로서 선한 싸움을 싸우고 영생을 취하기 위해서. 이건 오늘날도 똑같습니다. 믿는 사람이 나 믿는 사람이네, 나 집사네, 나 장로네, 나 한교회 권사네, 목사네 이야기를 안 해? 숨겨? 그 뭔가 이상한 거잖아요. 그쵸? 그 사람들이 직장 생활할 때 뭐 그런 데잖아요. 아니, 우리 부장님이 장로님이래. 우리 과장님이 뭐 어느 교회 집사래, 안수 집사래. 응? 아, 역시 그럴 줄 알았어. 뭐가 다르긴 다르시더라. 이러면 좋은데 말이 되냐 그게? 이런 식으로 나온다면은 이건 뭐 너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공적인 고백을 한다는 거는 정말 자기 자신을 잘 지키고 자기 자신을 잘 관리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전제될 때만 어찌 보면 가능합니다. 십삼 절 말씀을 봅니다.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그랬습니다. 만물을 살게 하시는 하나님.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주 만물을 살게 하시는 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리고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살아계신 하나님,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근데 그 예수 그리스도가 뭐예요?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 내가 유대인의 왕이다. 내가 메시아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선한 증언을 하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공적으로 바울 사도가 개인적으로 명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 앞에서 공적인 명령을 한다는 거예요. 명하노니 십사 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이 말은 곧 세컨 커밍, 재림하실 때까지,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명령은 바울을 통해서 주신, 하나님이 주신 교회를 위해서 또 개인을 위해서 행해야 될 그 모든 명령을 포괄적으로 포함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거를 지키라. 흠도 없이 책망받을 것도 없이. 그러니까 얼마나 자기 자신을 잘 관리해야 돼요. 얼마나 자기를 살펴야 되겠어요. 음? 이제 그런 것들이 선한 싸움이에요. 십오 절을 봅니다. 그러면 때가 이르면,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내심을 보이시리니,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하시고 하나님이 이제 세상 끝말에, 끝날에 이제 때가 되면 나타내실 텐데, 보여주실 텐데, 하나님은, 하나님에 대해 설명을 합니다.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시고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인이시고, 하나님은 오직 하나님은 죽지 아니하시고 그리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볼 수도 없는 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요? 복되신 분, 복의 주인이십니다. 복의 근원이시고 그 다음에 유일신이십니다. 오직 한 분이십니다. 주권자가 한 분이죠. 하늘 아래 태양이 두 개가 있을 수 없다. 나라의 대통령은 하나죠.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은 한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만왕의 왕이시라는 거예요. 이 모든 권세들의 왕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만주의, 이 만유의 모든 만물의 주인이시고 오직 하나님만, 하나님에게는 죽음이 없으시다는 거예요. 죽지 아니하셔요. 영원하신 분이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그랬습니다. 자, 시편의 기자가 시편 백사 편 이 절에 보면 사람이 옷을 입듯이 하나님은 빛을 입으셨다라는 표현을 해요. 굉장히 시적이죠. 하나님은 빛을 입으셨다. 그러니까 빛으로 나타내시는, 성경에 보면 빛으로 이렇게 나타내는, 사울이, 바울이 사울이었을 때 다메섹으로 가는 도상에서 빛 대신 하나님을 만나죠. 예수님을 만나죠. 그리고 또 에스겔 선지자가 에스겔서 일 장 사 절에 보면 빛 가운데에서 빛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해요. 빛으로 오신 하나님을 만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신다. 빛으로 임재하시는 분이시고 보지를 못해. 볼 수가 없어. 눈에 보이지 불가시적인 존재이셔요. 그러나 하나님이 당신을 나타내시고자 할 때에만 나타 우리가 볼 수 있는데 그건 뭐 우리의 뜻이 아니고 하나님의 주권에 있는 거고, 볼 수 없는 존재이시고 또 어떤 사람도 보지 못했고 볼 수도 없는 이시다. 그런 분이 하나님이시다.
그러면서 그에게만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아멘. 이라고 십육 절을 끝맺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런 하나님, 그러니까 디모데에게 있어서 목회자가 가져야 될 기본적이고도 아주 중요한 스피릿을 지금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져야 될 자세를 명령하고 있습니다. 재림하실 때까지 신앙의 명령들을 지킬 것을 강조하고 있고, 그리고 피할 것과 따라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고, 선한 싸움을 싸워서 영생을 취해야 될 것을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은 디모데를 향하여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불릴 수 있는 그러한 이 땅에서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하고 명령했던 것들을 오늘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명령으로 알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잘 싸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피해야 될 걸 피하고 쫓고 따라야 될 것을 쫓고 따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잘 싸워서 영생을 취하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본을 보이고 말세지 말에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지켜야 될 신앙을 잘 지켜서 하나님 앞에서 만군의 주인이 되시고 창조주 되시고 영원하시고 빛으로 임하실 수 있고 사람으로 볼 수도 없는 그 하나님, 그 권능과 영광의 하나님 다시 만날 때까지 지켜야 될 것 지키고 따라야 될 것 따르고 피해야 될 것 피우고 피해, 피하고 싸워야 될 것들을 잘 싸워서 취해야 될 것도 잘 취할 수 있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사람으로 불릴 수 있도록 그렇게 사시는 오늘이 되시고 남은 인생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생명 주시고 새날 주시고 하루를 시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들음으로 시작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바울은 디모데를 향하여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아버지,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불림을 받을 수 있도록 세상 사람들도 저희들을 향하여 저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나님에게 속한 자다, 이런 말을 들을 수 있는 이 땅에서의 신앙생활, 믿음생활 잘하는 저희들이 모두가, 저희들 모두가 되어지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옵소서. 아버지, 피해야 될 걸 피하게 하시고 따르고 쫓아야 될 것을 올바로 따르고 쫓게 해주시고 싸워야 될 선한 싸움을 잘 싸워 취해야 될 것들을 영생을 취하고 구원을 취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된 저희 모두가 되어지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